포항 죽도시장에서 선보이는 반건조 도루묵 조림 구이 튀김은 해산물 애호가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. 이 도루묵은 구이와 조림에 적합하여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오백 그램의 적당한 중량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습니다. 반건조 상태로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으며 바삭하게 튀겨내면 더욱 맛있습니다. 신선한 해산물의 풍미를 느끼고 싶다면 꼭 추천드립니다. 속초 급냉 알도루묵은 신선한 맛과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는 최고의 해산물입니다. 이 제품은 급냉 처리로 신선도를 유지하며 언제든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도루묵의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맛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찜, 구이, 조림 등으로 즐기면 더욱 맛있답니다. 바다의 신선함을 그대로 담은 속초 급냉 알도루묵으로 특별한 한 끼를 만들어보세요. 알이 가득 찬 열빙어 일 킬로그램 육십 미내외 시사모는 신선하고 맛있는 수산물로 구이와 조림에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혼합되어 있어 다양한 식감을 제공합니다. 소비자들은 바삭하게 구워 먹는 것을 추천하며 현미유를 사용하면 더욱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한 소비자는 아이와 남편이 잘 먹어서 또 사야겠다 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비린내가 없다는 평도 있지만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이 맛을 꼭 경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도루묵 애호가 여러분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무료 배송, 새벽조업, 알이톡톡, 동해 새벽바다 알배기 도루묵입니다. 이 도루묵은 신선한 동해 바다에서 잡아 즉시 진공 포장하여 안전하게 배송됩니다. 알이 가득 차 있어 한입 베어 물면 바다의 풍미가 가득 느껴집니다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